124회 공연을 했어요. 네, 7월 초부터 시작을 해서 지금 오늘 이렇게 공연을 저희는 마무리를 하게 되었는데요. 내일은 2회가 더 있습니다. 오늘 처음 보신 분들은 내일 두 번 더 보실 수 있어요. <laughs> 마지막 공연 소감을 먼저 들어볼게요. 한국 배우님부터?
예. 아, 여러분, 저희 길다면 길고 짧다면 짧은 번더위치 공연이었습니다. 여러분이 정말 끝까지 마지막까지 함께 해주셔서 저희가 번더위치 정말 무사히 아무도 안 다치고 행복하게 할 수 있었고요. 정말 여러분이 계셔서 저희가 무대 위에서 더 행복하고 웃고 즐길 수 있었습니다. 정말 여러분이 오셔서 쓰시는 시간, 돈 다 너무 가볍게 생각하지 않고 저희 공연 열심히 할 테니까요. 앞으로도 저희 셋, 뭐 다른 배우분들, 그리고 회사분들, 스태프분들, 그리고 뭐 다, 예, 다 많이 사랑해 주시고 앞으로도 좀 지켜봐 주십시오. 여러분 정말 감사했습니다. 예, 예, 감사합니다. 감사했습니다. 정말.
혹시 마이크를 안 켜셨나요? 왜 이렇게 크게 하는 거야?
아, 아.
그런가요? 잘 안 들리실까봐 제가 크게 했습니다.
<laughs> 네, 이번에는 수빈 배우님.
네. 연습 기간까지 포함하면 거의 1년의 절반 정도를 번더위치와 함께 했던 것 같아서 정이 많이 들었는데 여러분만큼이나 저도 너무 아쉽네요. 오늘이 끝이라는 게. 그래서 이 좋은 작품을 하면서 저 또한 너무 위로가 많이 됐고 여러분들이 함께 웃어주시고 울어주시면서 제가 너무 큰 힘을 받고 가는 것 같아서 귀한 시간 내주신 여러분들께 너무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또 몇 개월 동안 저희 이거 함께 하느라고 고생해주신 언니, 오빠 그리고 스태프분들, 연출님 포함해서 다 너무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마음속에도 저희가 정말 유쾌하고 따뜻하게 기억이 됐으면 좋겠어요. 감사합니다.
번더위치가 굉장히 긴 공연이었는데요. 한 번도 이렇게 진이 빠진 채 돌아간 적이 없어요. 여러분들과 같이 호흡하면서 저 또한 위로를 많이 받고 공연장을 나갔거든요. 아, 이런 공연이 하나쯤은 있으면 좋겠다 했던 그 공연에 이 무대에 설 수 있어서 정말 영광이었습니다. 굉장히 되게 직설적으로 이야기를 하고 있잖아요. 이 공연의 메시지를. 나는 러브인가? 라는 생각을 했을 때 저는 러브는 아니었던 것 같아요. 저는 꽤 남들이 뭐라고 하면 뭐래 그냥 <laughs> 그러는 당찬 사람인 것 같은데 생각을 해봤을 때 내가 누군가한테 썩히는 말을, 몸을 썩히는 말을 하진 않았나? 그게 의도든 아니든 그런 생각을 많이 하게 하는 공연이었어요. 그래서 저한테도 굉장히 아주 조금이지만 인간적으로 조금 성장을 도왔던 공연이 아닐까 싶습니다.
여러분들에게도 그런 공연이었으면 참 좋겠어요. 이 공연이. 그리고 마지막으로 영원히 괜찮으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오늘 막공이 한 명이 더 있어요. 저기 매미, 우리 최명. <laughs> 네, 두 명까지 주시는데 한 말씀 해주실라면 하고 원치 않으시면 안 해도 돼요.
예, 뭐 안녕하세요. 예. 이 본업이 제가 <laughs> DJ가 아닌데 여기서 네, 본업을 벌이고 약 3개월 동안 네, 즐거운 시간을 보냈습니다. 네, 다시 본업으로 돌아가야죠. 다음 주부터는. 네. 여름 내내 뭐 찾아주셔서 감사하고 네, 뭐 다른 공연장에서 뵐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동안 즐거웠습니다. 감사합니다.
정말 최고셨습니다.
내일까지 스테이 여러분 한 번 더 힘내시고 저희는 마녀 수업을 마치겠습니다. <laughs> 안녕히 돌아가세요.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여러분.